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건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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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좀 어려워요. 이렇게 저 정말 너무 어려운 가슴이 와닿는 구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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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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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였소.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그냥 아, 나 몰라 하고 넘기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금 같은 거 정산할 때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것을 일일이 내가 다 정산하다고 하면 머리가 폭발할 지경이죠. 그래서 아 몰라, 세무사한테 맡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사들이 먹고 살죠. 여러분, 핸드폰에 얼마나 많은 기능이 있습니까? 우리는 겨우 전화 걸고 유튜브 보고 문자 받고 이 정도 기능만 쓰고 있는데, 엄청난 기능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몰라. 그러고 그냥 넘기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나라 큰일 났습니다. 미국 트럼프라는 인간이 미국에 수출하려면 우리나라한테 자그마치 사백구십오조를 내요. 미친 인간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그 돈을 안 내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세가 높아져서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 수출할 때 일본 차보다 더 비싸답니다. 정부가 난리가 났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몰라. 그런 건 정치하는 놈들이 알아서 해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치 나몰라라 하다가 네팔에 요즘 큰일 난 거 아시죠? 유튜브 보셨습니까? 네팔? 히말라야가 있는 네팔. 지금 완전히 무정부 상태가 됐어요. 정치는 절대로 나몰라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자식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소개할 것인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우리 애들이 입에 달고 사는 게 뭡니까? 아, 몰라. 아, 나 몰라. 입니다. <laughs> 우리 아이들이 세상의 복잡한 문제들, 뭐 돈 문제, 관계 문제, 미래에 대한 염려, 아, 몰라. 그럽니다. 근데 우리가 모르는 것들에 대해, 복잡한 것들에 대해, 아, 몰라. 나 몰라. 하고 넘어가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답니다. 그게. 이게 단순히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래요. 우리가 가진 에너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머리는 본능적으로 가장 적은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 그래야 다른 복잡한 문제에, 이제 생계와 연결된 문제에 힘을 쓸 수 있으니까. 괜히 세금 계산한다고 <laughs> 그거 머리 쓰고 정치에 신경 쓰고 그러면 가뜩이나 해야 될 것도 많은데 그야말로 골치가 아파지는 거죠. 그래서 아 몰라 하는 거는요, 일종의 생존 본능이기도 하고 좀 편안해지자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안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우리 이런저런 이유로 아 몰라 그러고 삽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다가 크게 손해보는 경우가 많죠. 대표적인 경우가 전세 사기 당할 때. 다 똑같은 내용이겠지 뭐. 아, 이게 제대로 된 등기부 등본이겠지. 이러고 계약서에 도장 찍고 사인하다가 나중에 큰일 당하는 겁니다. 보험도 그렇죠. 누가 그 보험에 나와 있는 그 계약사항 다 읽어봅니까? 그냥 아름아름 아는 사람한테 보험 들고 그러는데 정작 보험이 필요한 경우에 그것을 내가 잘 보지 않아서 아 몰라 그랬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아 몰라 하고 절대로 넘어갈 수 없는 유일한 문제가 있다 그럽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은 굉장히 특별한 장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과 또 제자들에게 전도를 받아서 앞으로 믿게 될 성도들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 공식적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를 했다는 말씀이 복음서에 많이 나와 있지만 예수님의 공식적인 기도가 나온 건 여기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특별한 장입니까? 십칠 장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거기서 앞부분에 뭐라 그럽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가 평생 아 몰라, 아 난 모르겠어 이러고 살지만 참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아 몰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영생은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절대적인 목표입니다. 이 절 보세요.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결국 우리 인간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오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영생이라는 단어를 좀 정리하고 넘어가야 돼요. 영생은 이 하나님이 주실 이 영원한 생명은 현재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우리의 인생, 이런 인생을 영원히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 그러므로 우리가 받을 생명은 이런 사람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인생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영원하다는 것도 시간이 무궁무진 영원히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 이 뜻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시간도 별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다고요. 하나님의 인생을 받는다고요. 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께 속해서 하나님이 누리시는 그 생명을 받기를, 하나님의 인생을 내가 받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됩니다. 이걸 좀 거칠게 비유하자면 제가 이 사진을 준비했어요. 이게 뭡니까? 애벌레 아닙니까? 애벌레? 근데 이게 애벌레 같은 인생이 지금 인생이라면 나중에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게 뭘까요? 이겁니다.
껍질을 벗고 나비 있잖아, 나비. 이게 한 가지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땅을 기어다니는 이 송충이와 저 휘황찬란한 나비와는 얼마나 다릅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는 이게 애벌레 같은 인생 살고 있지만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생명이 저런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 지금 이 인생과 얼마나 다른지 제가 아주 과학적인 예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가장 과학적인 물건 중에 핸드폰이 과학의 총화입니다. 불과 이십 년 전에 만약 이 누가 이 핸드폰을 보여줬다 그러면 전 세계가 다 이건 외계인이 만들었다 그럴 거예요. 이십 년 사이에 이런 물건이 만들어진 겁니다. 지금은 여기에 인공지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 발달될 겁니다. 근데 핸드폰이 작동하는 원리는 단순한 겁니다. 어떻게 작동하는 거냐면 전기가 들어왔다 꺼지는 것을 일 초간에 수천만 번 하는 거예요. 그걸 요만한 반도체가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전기가 안 통할 때는 눈에 안 보이는 전자라는 물질이 낮은 단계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전기가 탁 통하면 이 낮은 단계에 있던 전자가 높은 단계로 촥 올라갑니다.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낮은 단계에 있던 전자가 전기가 싹 들어오면 전자가 탁 높은 단계로 올라가니까 높은 단계로 올라갈 때 이 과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총알이 아무리 빨라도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슬로우 비디오로 이렇게 딱 보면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궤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과학자들이 생각을 했어요. 이 낮은 단계에 있던 전자가 높은 단계로 올라가니까 요 과정이 있겠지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보면 낮은 단계에 있던 전자에 전기를 탁 주면 이게 슉 하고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그리고서 갑자기 높은 단계에서 뿅 하고 나타납니다. 이 과정이 없어요. 이 원리를 가지고 핸드폰도 만들고 뭔가 과학적인 거 다 만드는데 왜 갑자기 전자가 슉 하고 사라지고 갑자기 높은 단계로 뿅 하고 나타나는지 이거를 현상은 말하는데 이유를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전자가 아무리 작은 물질이라도 이 세상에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원자와 전자로 되어 있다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물건인데 전자는 지금도 수없이 사라졌다 뿅 하고 나타났다 사라졌다 <laughs> 이걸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천사들이 갑자기 없다가 뿅 하고 <laughs> 나타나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갑자기 방에 계시다가 슉 하고 사라지시고 나중에 승천하실 때 갑자기 제자들 앞에서 공중으로 슉 하고 사라지십니다. 성경에서는 이 세상의 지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하나님의 세상을 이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뭘 말씀드리느냐? 하나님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일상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어떤 부분이 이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과학자들이 아무리 연구를 해도 왜 이게 사라졌다가 뿅 나타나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엄청난 그 세상과 우리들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하나로 합체할 겁니다. 이렇게. 그게 새하늘과 새 땅이죠. 성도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있기에 이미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마치 전자가 사라졌다가 나타나는 것처럼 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과부하가 걸립니까? 안 걸립니까? 과부하 걸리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작 원리로만 작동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생명력으로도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 세상에서 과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오늘 아침 얘기입니다. 제가 말씀을 잘 준비하고 찬양할 것도 다 준비하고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려야지 이렇게 하고 차를 끌고 동네를 천천히 운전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경인고속도로 입구 들어갔어요. 아시지만 경인고속도로 들어가도 한참 뒤에 고속도로가 나오지만 이미 자동차 전용도로에 들어선 겁니다. 근데 엑셀을 밟았는데 이십 킬로미터가 안 넘어가는 거예요. 기아가 안 들어가는 거야. 기아가. 비는 억수같이 오는데 이거 못 간다. 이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거기 달립니까? 옆으로 갓길로 빠져서 깜빡이 끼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빨리 빠지자. 근데 피해주지 않으려고 빠지는 것도 빠지는 거지만 지금 거기서 빠져서 이 아침 여덟 시에 이 비 오는 날에 어떻게 차를 잡아서 차는 또 어디에다 두고 어떻게 예배드리러 올 것인가가 갑자기 멘붕이 오는 거죠. 한참 가다가 결국 빠지는 길이 나와서 빠졌습니다. 빠지자마자 택시가 빈차라는 표시를 뜨고 이렇게 탁 서 있어요. 빠지자마자 그 여덟 시 때가 십 분이었는데 주일날 아침.
그 내가 옆에 세웠죠? 그랬더니 거기 계신 아저씨가 피곤해서 잠깐 쉬고 계시더라고. 그 제가 사정을 얘기했죠. 차가 기아가 안 들어갑니다. 파주까지 가실 수 있겠습니까? 가십시다. 처음에는 아, 곤란하다 그러시던데 제가 목사입니다. 제가 파주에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차가 이렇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시냐고. 날 따라오시라고 하고 제 차를 안전한 곳에 딱 세워두게 하신 다음에 여기 오니까 제가 차를 끌고 올 때보다 더 빨리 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빠지자마자 바로 앞에 그 차가 차를 세워두고 있었어요. <laughs> 그 뭐 일 분 일 초도 걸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차를 타고 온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아침에 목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예배를 드리려면 뭐 해야 돼요? 예, 차를 끌고 와야 되고 거리가 있는 거고 다 그런 겁니다. 예? 택시를 타려면 택시를 잡아야 되는 거고, 예? 인천에 있는 택시 기사가 파주까지 그 아침에 오겠다고 할지 말지도 그것도 미지수고, 게다가 고속도로에서 빠지자마자 택시가 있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그건 무슨 시내가도 아니고 아시지 않습니까? 인천 새끼 빠지면 거기가 어떤 동네인지. 근데 바로 거기 택시가 있는 거야. 바로 거기에. 물론 이게 다 기적이지 뭐. 그렇지만 여러분, 차는 고쳐야 되고 돈은 들어갈 거고, 그죠? 인천 갈 때도 또 고생하고 갈 거고 뭐 이런 이런 쌓여 있어요. 왜? 이 땅의 삶이니까. 그런데 이 땅의 삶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눈에 보이는 기적이 항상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 부르신 것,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은혜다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다 은혜 맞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살고 있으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력을 보여주려면 과부하가 걸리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이 두 세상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어렵긴 하지만 성도는 누구도 그 소명에서, 그 사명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왜? 영생은 보여주라고 우리한테 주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보여주라고. 그래서 믿게 하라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온갖 잡다한 문제는 입에 거품을 불고 아는 척하면서 정작 하나님 얘기하고 예수님 얘기하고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 몰라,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아 몰라 그러는 거는 정말 모르겠다는 말이 아니라 네가 말하는 하나님, 네가 말하는 예수님, 네가 말하는 그것들 내 인생에 하도 도움이 안 되고 소용이 없으니까 말하지 마, 이 뜻 아닙니까? 그거 대할 때마다 그 중간에 끼어 있으면서 우리가 보여주라고요. 우리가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아 몰라 그랬던 대표적인 인물이 나오는데 사도신경 외울 때마다 나오는 빌라도입니다.
우리 본문 다음 장 십팔 장 가면 예수님하고 빌라도하고 만나죠. 예. 그 유대인들은 식민지이기 때문에 자기네가 죄인들을 벌할 수 없어요. 식민지 총독이었던 빌라도한테 맡겨서 사형을 시키든 벌을 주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한테 가가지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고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기록이 나옵니다. 거기에. 그 부분 좀 읽어볼게요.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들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더냐 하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섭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될 때는 그 뉘앙스가 잘 나타나지 않는데 어떤 뉘앙스냐면 이런 거예요. 빌라도가 예수님이 진리를 말씀하시니까 <laughs> 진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가 진리가 뭔지 알아? 이 세상에서 진리란 말이야. 힘과 권력이 진리야. 그래서 네가 지금 내 앞에서 재판을 받고 있잖아. 내가 널 죽일 수도 있고 널 살 수 있다는 것도 몰라? 그런 주제에 나라가 어떻고 왕이 어떻고 그게 무슨 소용이야? 겨우 그게 네가 말하는 진리냐? 이러면서 자리를 박차고 떠나는 겁니다. 진리를 알고 싶지 않고 네가 말하는 진리는 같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 말투로 진리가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결정적인 자리에서 진리가 뭔데? 하고 이렇게 자리를 박차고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 몰라 그러면서 몇 가지는 손해볼 수도 있고 몇 가지는 실수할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이 문제에서만큼은 이 빌라도처럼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실수를 피할 수 있을까요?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 지식과 경험의 한계를 인정하셔야 돼요. 예, 그게 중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게 지금까지 쌓아온 나의 경험이 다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 우리가 갖고 있는 논리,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노하우와 진리, 지식, 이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 언제 씻어버립니까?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드릴 때, 그때 그것들을 깎아내는 겁니다. 씻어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언제 아몰라라 그러냐면 실제로 일이 복잡하고 정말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을 때, 하기 싫을 때 우리가 아 몰라 그럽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아 몰라 그런 사람이 대표적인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굽니까? 사울왕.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왕이 하나님이 뭘 시키면 하는 척 하다가 좀 복잡해지고 좀 자기 생각에 이게 안 맞는 것 같으면 아 몰라 아 몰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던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죽음을 가져오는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리셨나이다. 하나님이 세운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 좀 복잡한 것 같고 내 생각하고 안 맞는 것 같고 자꾸 늦춰지는 것 같으면 아, 견디는 척 하다가 아 몰라 하고 때려치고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버림받고 비참하게 그 인생을 마감하지 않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자식들이 입에 달고 사는 게 뭡니까? 아 모르겠어. 아 몰라. 난 난 몰라. 이러고 삽니다. 우리 애들이. 진짜 우리 애들은 세상의 복잡한 문제에 맞닥뜨리고 있어요. 미래가 안 보이고 돈 문제도 걸리고 관계 문제도 걸리고 그래서 아 몰라 그러고 도망갑니다. 그때 부모로서 우리가 보일 태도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보여주시는지. 그렇다고 이 세상에서 뭐 로또 맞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굉장히 섬세하게 정확하게 나만 깨달을 수 있도록. 그 운전기사가 깨닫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말씀을 드린다 할지라도 내가 느낀 그 감동을 여러분이 느끼시겠습니까? 그걸 나는 느끼는 겁니다. 나는. 나는 느끼니까 이렇게 설교를 하고 간증을 하고 여러분들도 그걸 매 순간 느끼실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니까. 애들은 애들은 아 몰라 나 몰라 이런 이러고 있을 거라고요. 그때마다 뭐 거창한 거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로또 맞는 거 봤지? 아들 하나님 믿어. 이렇게 보여줄 수 없다고요. 그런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그렇게 다루시지 않으니까 미세하게 다루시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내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얼굴로, 표정으로, 내 느낌으로 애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애들이 묻는 겁니다. 영생이 뭐냐고, 진리가 뭐냐고.
그 상태에서 전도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항상 그 상태에서 전도하셨어요. 모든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도 항상 그 상태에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그 상태에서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지금도 나의 생명에 하나님의 생명이 겹쳐 있구나. 그러니 하나님이 나의 삶을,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거지. 그러면서 그 순간순간 우리 애들한테, 불신자들한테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한번 믿어봐. 세상이 달라 보일 거야. 내가 경험하지 못한 거야. 누가 그 말을 듣겠습니까? 근데 경험한 자가 그 말을 던지면 그 사람 귀에 천둥 번개와 같이 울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겁니다. 얼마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을 모르고 아 몰라 이러고 그 우리 말을 무시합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그걸 전해야 돼요. 뭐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녀들을 그렇게 끌어들이시고 그들의 인생을 바꿔주십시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이 와야만 그들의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주변에 계신 모든 불신자들에게 똑같이 하나님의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 되심을 전하셔서 그들도 영생으로 끌어들이십시오. 영생이 우리 인생의 목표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